양키스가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다. 그리고 이정후 인터뷰를 보고 더욱 놀랐다. 이정후의 연타석 홈런이 나오면서 이제는 양키스까지 크게 후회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양키스의 한 팬은 경기 후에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정후에 관심 있던 양키스가 결국 이를 철회하고 보스턴의 알렉스 베르두고와 사인한 것을 기억해야 한다며 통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실제 양키스는 이정후에게 꽤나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결국 다른 선수와 계약을 한 건데요. 팬들조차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양키스 수뇌부는 어떤 생각을 할지 뻔한 상황인데, 게다가 이정후가 친 홈런들은 자이언츠 구장이 아닌 양키스 스타디움에서 유효한 홈런이 많다 보니 더욱 그렇습니다. 특히 오늘 이정후의 연타석 홈런은 더욱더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이언츠의 위기 때 터져나온 이정후 선수의 클러치 능력을 비롯해서 엄청난 스윙과 컨택 능력이 자이언츠의 한 시즌까지 좌지우지한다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멜빈 감독은 이례적으로 이정후에 대해 경기 후 길게 코멘트하는 모습이 이어졌는데 이것도 아주 좋았습니다. 오늘 이정후의 어떤 모습이 그런 코멘트가 달리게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람의 손자 이정후는 메이저리그 데뷔 첫 연타석 홈런을 터뜨리면서 완벽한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일 회 이 사 주자 없는 가운데 첫 타석에 들어선 이정후는 양키스 선발 카를로스 로돈을 상대로 중견수 플라이로 물러났는데요. 로돈은 작년에 방어율 삼 점 구육을 기록한 베테랑 좌투수로 이정후가 불리할 것이란 예상이 있었습니다. 이제 사 회부터 진가가 드러납니다. 바로 영 대 삼으로 뒤진 사 회 일 사 주자 없는 가운데 두 번째 타석을 맞이한 이정후는 카를로스 로돈과 풀카운트 끝에 육 구째 슬라이더를 공략했고 이를 우측 담장으로 넘겨버렸습니다. 양키스는 약속의 구장이 된 것처럼 두 번째 홈런이 양키스에서 또 나온 겁니다. 특히나 주목할 건 로돈은 샌프란시스코 타선을 상대로 단 한 개의 안타도 내주지 않은 상황이었죠. 양키스가 야심작으로 내놓은 로돈을 이정후가 두들기면서 사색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정후의 홈런은 약 백이십삼 미터, 타구 속도도 백삼 점 이 마일로 초대형 홈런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정후는 일 대 삼으로 뒤진 육 회 일 사 일, 이 루 찬스에서 세 번째 타석을 맞이했고 이정후는 역시 카를로스 로돈과의 대결 중 불리한 볼카운트인 원볼 투스트라이크에서 오 구째 커브를 그대로 잡아당겼고 이것이 쓰리런으로 연결되며 사 대 삼 역전까지 이뤄냈습니다. 이것이 아니었다면 자이언츠는 패배했을 것이므로 사실상 결승점을 뽑아낸 것입니다. 로돈의 실점은 모두 이정후한테만 사 점을 두들겨 맞은 것이라 뼈아픈 패배를 안은 셈입니다. 또한 로돈은 좌타자에게 사상 처음으로 홈런을 두 개 허용한 경기가 되었습니다. 홈런왕 저지가 이번 삼 연전 자기 머리 위로만 넘어간 이정후 홈런 세 개를 쳐다보는 모습 보세요. 양키스도 골드슈미트를 비롯해 초반부터 삼 대 영으로 벌리면서 손쉽게 승리할 거라 생각했지만 순전히 이정후 때문에 마지막 경기를 패배로 마치는 굴욕을 겪으면서 경기를 마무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메이저리그 구단들이 더욱 놀란 이정후의 인터뷰가 있었는데요. 현지 중계진의 첫 질문은 로돈에게 두 개의 홈런을 쳐냈다며 대단하다는 것으로, 그것도 좌타자가 처음으로 로돈에게 두 개의 홈런을 때려냈다는 것을 말했으며, 이에 대해 어떤가라고 물었는데 뜻밖의 이정후는 자신보다 팀을 더 언급했는데요. 이정후는 그런 기록 자체는 중요하지 않다고 보며 팀이 이기는 게 보탬이 될 수 있고 팀이 위닝 시리즈로 다음 원정으로 이동할 수 있으니 기쁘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진 질문으로 춥고 비오는 환경에 대해서 물었는데 이정후는 이렇게 춥고 비가 내리는 경기는 처음이었지만 상대도 같은 상황이었고 이럴 때는 정신력이 중요하다 라면서 정신력을 관리하는데 주로 신경을 썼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메이저리그에서는 이정후가 고척 돔에서 플레이를 수년간 해온 선수라며 감탄했는데요. 엠엘비닷컴은 홈페이지를 통해 이정후는 고국인 한국에서도 악천후 속에서 경기를 치를 일이 거의 없었다. 이정후의 전 소속팀인 키움 히어로즈는 홈구장으로 고척 스카이돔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 홈런이 더 대단하게 느껴진다라고 감탄하기도 했습니다. 돔구장에 익숙한 선수가 거친 환경에서 이런 기록을 보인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란 뜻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사령탑도 이정후가 거친 환경을 뚫어낸 홈런에 박수를 보내기도 했는데요. 밥 멜빈 감독은 정말 멋진 순간이라고 생각하며 나 또한 그 순간을 그냥 넘기지 않았는데 누구나 양키스 스타디움에 대해 들어봤을 것인데 정후는 이곳에서 뛰어본 적이 없었으며 어려운 환경이었음에도 주자 두 명이 있는 상황에서 홈런을 쳤다라며 역전 스리런에 대해 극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 멜빈 감독은 로돈이 이전과는 상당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 그를 상대로 좌타자는 정후 한 명이었다. 하지만 정후가 모든 피해를 다 입혀버렸다라며 로돈과 승부에 나선 이정후가 대단하다 말했죠. 멜빈 감독은 이어 너무나 놀라운 일이다. 이정후가 상대하는 투수들 대부분은 전에 상대한 경험이 없는 투수들인데 계속해서 상대한 경험이 전혀 없는 투수들을 상대할 것이라고 언급하며 이정후가 처음 보는 낯선 선수들을 상대로 좋은 결과를 내고 있는 것을 높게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샌프란시스코가 주목하는 것은 바로 이정후의 클러치 능력이었다는 것인데요. 역전 스리런이라는 것에 볼 수 있듯이 팀이 위기에 있을 때 구해내는 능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팀이 지구 우승과 월드시리즈까지 도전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일 승의 누적이 매우 중요한데 이정후를 통해서 이런 모습들을 이뤄나가고 있는 것에 대해 큰 기대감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For, again, your production, your personality. Did you think this moment would arrive like this? Do you allow yourself that?
게다가 상대방은 양키스인데 큰 팀을 상대로 전혀 흔들림 없이 자기 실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겁니다. 경기 후 샌프란시스코 구단 홈페이지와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도 모두 메인 화면을 이정후로 장식했는데요. 엠엘비닷컴은 미국 최고 명문 구단 양키스를 상대로 펼쳐진 이정후의 연타석 홈런을 영상으로 실었으며 양키스전 연타석 홈런으로 미국에서 슈퍼스타로 등장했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자이언츠 팬들은 서부지구의 다저스에서 오타니가 등장해 팬들을 설레게 해 은근히 부러웠는데 이제 자이언츠에도 그런 느낌을 가진 선수가 나왔다면서 매우 흥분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경기 이후 이정후는 엄청난 주목을 받았는데 이정후가 홈런까지 양키스 구장에서 쳤기 때문인데요. 일각에서는 이정후는 홈런이 없다면서 다소 아쉽다는 반응을 보였는데 이마저 무너뜨린 것이죠. 하지만 메이저리그 사무국이 가장 원하는 선수는 바로 이정후 같은 스타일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이정후가 삼진을 적게 당하며 안타는 물론 이 루타 이상의 장타를 많이 날리는 유형이기 때문인데요. 바로 이전 경기를 일, 이, 삼 루타를 치면서 나왔다 하면 안타를 쳐내는 이정후의 모습이 바로 그것입니다. 멜빈 감독 역시 이러한 이정후의 컨택 능력과 타격에 대해 매우 놀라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금주 미국의 이에스피엔은 초반 성적을 바탕으로 이정후가 내셔널리그 타격 왕에 오르는 것은 물론 엠브이피 투표 오 위 안에 들어갈 것이라면서 매우 파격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특히 이에스피엔은 이정후가 사실상 신인상을 받을 수도 있었다며 안타까워했는데요. 지난 시즌에 십오 타석만 적게 들어서면 내셔널리그 신인상도 추가했을 것이다 라며 치켜세웠습니다. 일각에서는 너무 김칫국을 마시는 게 아닌가라고 하지만 야구는 기록 경기이기 때문에 이러한 예상은 얼마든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예측이라서 이정후가 그만큼 기대된다는 뜻입니다. 일부 팬들은 이정후가 양키스에서 뛰어야 한다며 이 홈런은 양키스에서 홈런이고 자이언츠 구장에서는 홈런이 아니다라며 이정후가 나중에 꿈의 구장인 양키스에서도 뛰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농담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시즌 첫 홈런을 다름 아닌 양키스에서 보여준 것은 야구 관계자들에게 매우 상징적인 의미라 할 수 있는데요. 양키스 경기는 항상 이슈의 중심이 되는데 이정후가 이번 시즌 장타를 보이다 쓰리런을 날렸기 때문인데요. 최근 실제 벌써부터 이정후의 계약을 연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자이언츠 팬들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현지 야구계에서는 물론 현지 팬들은 이정후의 활약에 대해 매일 기대하며 더욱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잘할지 몰랐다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 우연이 아닌 시즌 내내 기록으로 증명할 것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